아이폰 연락을 주고받는 거겠죠. 예. 사건 발생 17시간 후래요. 나는 그 사람을 찾으려고 그랬어요. 다른 박사들이랑요. 무슨 일이 생기전에요 그래서 이종교배, 그 이종교배를 막으려고 그 변종들은 어디 갔었어? 모르겠어요. 어디 갔는데, 어디론가 탈출했는데. 그러고 오니, 그래, 그러면, 그래, 넌 리자드를 잡았지. 근데, 그걸 어떻게 해서 잡은 거지? 아, 뭐야, 뭐라고 나왔죠? You have no idea? 당신 아무 생각 없나요? 뭐지? 뭐라고 해야 되죠? 씨발. You, no you have no idea? You have no idea. You have no idea. You have no idea? You have no idea가 뭐죠? 모르겠다. 어쨌든, 여자의 약 챙겨줘야 되나봐요. 오케이. n 물 밖으로 나온 거네. 어디로 가야 되지? <쏘> 호홍이~~ 와이 t s i d e I k n 이 w someone 에픽 센터 저게 무슨 일이 생긴 다봅입니다 절로 가봐야겠네요 저 모양새는 흡사 마벨 슈퍼 히어로즈 같은 느낌인데 웹 바운스 컴뱃 포스트 뭘 올려야 되지 이거? 웹러시 타이머 업그레이드 어베일러블 라우 데미지? 오시발 어, 데뷔 졸렸네. 요 t 우후! 우 k 야 m g o i 후후오 o you can 어 도시 중앙에 막막막 공원 중앙에는 이 미친 놈이 날뛰고 있습니다. 메나타에 이런 좆 같은 일이 발생한 자리에 없는데요. 족 됐네요 저희는. 어머나 스파이더맨 고요 어허. 우. 야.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옆치기가될것 같은데 그옆치기옆치기 그렇지, 옆치기샷 뒤치기. 보자. 우후. 어어. Uh -oh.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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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 대박. 어떻게 때려야 되지, 이거? 오! 우리는 <목소리> 그냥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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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면 되나? 그럼 벗어나는 건가? 어, 웹스트라이크 떴다. 아, 웹스트라이크 뜨네. 아. 됐어. 웹트드 오케이. 어떻게 때는지 알았다, 이제. 아야! 요거네, 요거, 요거. 눈, 눈 앞에, 요거. 좀 피하다가. 피하다가. 오케이, 다치 미사일. 아, 망. 다치 미사일. 다치 미사일. 그렇지. 호잇. 호잇. 알비. 그렇지. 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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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야. 호잇. 피하고. 호잇! 호잇! 헐. 나이스, 하나. 뽑아! 호잇! 나무지, 한짝. 호홍이, 오이구야. 호잇! 그렇지! 가가 갔다. 가, 그렇지! 하 피하고! 허이, 허이, 피하고. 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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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허이! 후후! 잡았나? 오 뭐야? 허이. 옵스다. 허이. 어떻게 되지 이건 또? 어 웹슛 리액션 온 디스 레그 디세이블 오케이 이렇게 하려다가 사망 존나 쎈데? 어떻게 잡지 는 알았다, 이제? 와, 이거, 이거 어떻게 피하지 이거? 오하 하하! 하하! 어이구야. 야이 쉽지가 않네 생각보다. 존나 쉬줄 알았는데 존나 쉽지 않네요. 예. 저 피해야 되니까 죽을 맛이야 이게. 어디 못 가냐 못 가냐 야 됐다 됐다 그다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다 오! 똑똑똑 됐 나이스 오. 야. 가리한데 어, 이 동네 사람들이 하는 트위터가 오 놀랍구만. 그래서 이봐 친구, 바 알러지스트들이 책임을지는 졌나 이제 가게 만약에 마이클 모비우스가. 내 연구에 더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어, 늘 그들은 뭔가 이유를 갖고 다른 일을 하는 거에... 어, ㅅㅂ, 뭐지? 아무튼 온 거네요, 이 사람 은 누구지? and you say it's in 그 이종교배에 대한 and his band of killer robots the destroyer than the virus could has to be another way, way. well you don't think i broke in here just to tell you the good news do you wait what are you talking about I'm I'm really? Who's the crazy one here? I'm through discussing this. Time to make a decision. Wait. If you do this, you must promise me. No matter what happens, when it's all over, you must bring me back here. Let's go before my medication wears off and I realize how insane this situation really is. 라는 얘기 맞는 거 같죠? 리자드맨 브레이 커너즈 아웃 리자드맨을 데리고 나가야 되네 리자드맨의 도움을 받으려는 건가 이게? 그러면 네 조심히 가세요 가시는 분들 조심히 가시고 보는 분들은 재밌게 보시고. 웹 리치, 이건가 보다. 아까 웹 리치. 웹스트렝스 아, 이게 어택 때에 이게 그냥 그거네. 테크 업그레이드. 뭘뭐 올려야 되지? 60? 120, 어, 존나 비싸네? 래피드 파이어. 월 블라스트. 좋아. 업그레이드 하나 할수 있어. 웹 바운스. 웹러시 타이머. 이걸로 해야겠다. 웹러시 타이머 이게 그럴싸한데. 많이 써먹을 것 같아요. 딴거는 아직 못하까 어떻게 데려나가지, 박사님을? 으흠. 고홍이. r e a k i n g o u good on my 오 와이 거민간코기 기단이네 이제 막 시큐리티 Interact. This looks like the one. Connor's getting time off for good behavior. Hey, get away from there! Oh No, no, no! It's emergency unlock. I can't override it. 아 미친자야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 내가 당신을 돌라고요 당신 저대로군요연 <놀람> <놀람> 스파이더맨이면 도와야 되는 거 아니야? 좋아요 어찌 됐건 이엉망진창인걸 내가 해결을 해줄게요 지금 빨리 해결하고 20야 <놀람> Everybody, go back to your cell for nap time, alright? It must be really sticky to pull it keep coming! Signet Whoa! We're the only one Whoa! You're going down. Oh. Who else wants some? Whoa! That's a sticky Whoa -ho -ho spider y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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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p. Take that corridor and turn left. I'll meet you there. Hey, wait. Guess he knows his way around this place. Time to get these guys in their cells and play nurse to the injured. Yeah, Kauka. You doing well? I thought you were one of them. Don't kill me! Oh god, no! I'm dead, man. Whoa! 우후! Yeah. 죽인다? 인터랙트? 뭐랑 인터랙트지, 이게? 이 사람이랑은 아니고. 저도 자판기인데? 저 악, 자막 조, 주작이냐고요? 당연히 주작이죠, 여러분. 개주장입니다. 개주장. 뭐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코너네요. 코너 나왔네 밖으로. 좋아. 코너는 컴퓨터 만지고 저는 이 실제로 이곳에 있는 것들 시설을 직접 해결합니다. 오. 우그니처 버-버 워 개멋있는데?